산속 두꺼비 농원 양봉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산속 두꺼비 농장입니다. 아, 오늘 영상은요, 이렇게 한번 키게 됐어요. 아, 요즘에 이제 말벌들이 엄청 많이 오지요. 그래서 저희 농장에서는 아, 말벌 포획기를 제가 손수 만들어 쓰고 있어요. 아, 요 병은 우리 요소수 아시죠? 그 병이에요. 이건 주유소 가면 엄청 많이 줍니다. 그래서 요거를 준비를 했고요. 아, 여기 보이시나? 토치 준비하시고, 요게 이제 요 볼트는 스크류 볼트라는 건데, 요게 말벌 포획기 나오는 거와 사이즈가 거의 균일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여기 보시면 잘 보이나? 어, 토치에다가 얘를 달궈요. 달궈서 벌이 나올 수 있고, 꿀벌은 나올 수 있고 말벌은 못 나오는 그 포획기라고 보시면 돼요. 요걸 달궈서 어, 제가 영상이 길어질까봐 지금 세 군데는 뚫어 놓고 이제 한 군데만 더 뚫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뭐 주유소 가면 얼마든지 있어요. 뭐 가져간다 그러면 뭐 주유소 사장님들이 좋다 그러죠. <laughs> 그래서 요거를 아침에 준비를 해와서 이 영상을 한번 촬영하기 위해서, 지금 보이나? 아, 이렇게 찔러서 옆으로 쭉 달궈졌으니까 길이는 뭐 한 삼, 사십 센티미터? 삼, 사 센티미터라고 그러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 주시면 꿀벌은 나오고 말벌은 못 나오지요. 뭐 이 안에 내용물은 뭐 설탕물이라든가 포도주스라든가 이런 거를 말벌 유인액을 만들어서 쓰시던 사서 넣던 하면 잘 들어갑니다. 뭐 그 포획기도 금액이 만만치 않잖아요. 뭐 한 개야 별거 아니지만 또 몇 개씩 구매하려면 그것도 큰 돈이라 저는 이렇게 만들어 쓰고 있어요. 구멍은 지금 요게 거의 사각형이라고 보시고 네 군데 거의 다 구멍을 뚫어줘요. 세 개든 네 개든 뭐 여유 있게 뚫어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이렇게 밀어주면 한 삼, 사 센티미터, 뭐 오 센티미터도 괜찮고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요게 요렇게 구멍이 보이시나요? 뭐 잘 모르겠네. 이렇게 뚫어주시면 사면으로, 그러면 벌이 나올 수가 있죠. 그리고 벌이 들어, 말벌이 들어갈 수 있게끔 여기를, 아, 보이나? 저는 매년 이렇게 만들었었어요, 포획기를. 근데 아무래도 이 벌의 습성이라는 게 좀 밝은 걸 좋아하잖아요. 밝은 쪽으로 나가려고 하고, 그러면 다른 벌들도 궁금해서 또 여기를 또 같이 들어가게 되죠. 아, 요거는 오백짜리 물병이고요. 요거를 지금 요 커팅을 제가, 어, 별 표시로 이렇게 찢-, 찢었어요. 요걸 찢으면 이게 안 빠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안, 잘 보이나? 어, 이렇게 안 빠집니다. 그러면 물 입구병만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벌이 잘 들어갈 수 있는 유입구가 되겠죠. 그래서 이걸 두, 저는 두 군데를 지금 하는데, 이게 뭐 네 군데도 좋고 두 군데도 좋고 지들이 또 찾아 들어가요. 이렇게 끼시면, 자, 보이나? 어, 자, 안 빠집니다. 이렇게. 그러면 요것도 전과 동일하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어, 벌이 들어가는 입구가 완성이 되겠죠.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어, 꿀벌이 나올 수 있는 곳은 사면 네 군데 전부 다 뚫었고, 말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요 두 곳을 요렇게 요렇게 뚫어서 이렇게 해놓으면 빗물도 안 들어가고 말벌 포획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쓰시면 뭐, 뭐 원가도 절감되고, 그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해서 말벌 포획기 간단하게 만드는 법, 요거를 해서 요소수병으로 해서 작업을 한 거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아, 오늘도 날씨가 엄청 더울 거고요. 아유, 뭐 몸도 짜증, 진짜 짜증 많이 나지요. 그래도 어차피 지나가는 일이니까 뭐 이제 뭐 이번 말경 얼추 되면 처서가 지나면 좀 나름 또 찬바람이 불겠죠. 아무쪼록 다 늘 이 더위에 건강들 조심하시고 늘 행복하시고 늘 건강하세요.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산속 두꺼비 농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